요압이 보낸 드고아 여인, 요압이 드고아 여인의 입에 넣어준 그 거짓 계획이 이제 성취가 됐습니다. 아마 요압을 필두로 많은 사람들이 야, 황태자 암논도 죽었지, 압살롬도 이렇게 멀리 그술 땅에 있지, 이거 계속 황태자 그 다음 왕이 될 사람들이 이렇게 곤경에 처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했을지 모르겠어요. 그 요압이 겉으로 보기에도 수려해 보이는 압살롬을 데려오려는 그 선두에 서가지고 드고아 여인을 앞장 세웠는데 그 계획이 다윗의 마음을 울린 것 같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인간적인 계획으로는 다윗은 나이 많이 들었으니 이제 압살롬을 데려오자. 이 계획은 성공했으나 결국 압살롬을 데려왔던 요압이 그를 나중에 처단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계획하고 소원하는 것이 하나님 뜻에 진짜 맞는가 곰곰이 생각하며 열렬히 기도하는 게 필요합니다. 무조건 열정을 내는 것보다 이 기도가 하나님의 뜻과 맞는가 이걸 늘 생각해야 되는 것이죠. 압살롬을 데려와 주십시오. 여러분, 오늘 본문에 22절을 보세요. 요압이 땅에 엎드려 절하고 왕을 위하여 복을 빌고 요압이 이르되 내 주 왕이여 종의 구함을 왕이 허락하시니 종이 왕 앞에서 은혜를 입은 줄을 오늘 아나이다. 이 말과 나무에 매달려 대롱대롱 있는 압살롬의 배를 가른 요압과 큰 차이가 있잖아요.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쫓고 따르는 일이 되어야 되지 않으면 끔찍한 결과를 맺게 된다. 이 사실을 보여줍니다. 자, 이제 다윗은 요압의 계략, 드고아 여인의 말을 듣고 그술 땅에 있는 압살롬을 데려옵니다. 떨어져 있었어도 아버지는 항상 아들을 생각하고 있었죠. 그러나 아버지로서는 아들을 보고 싶고 용서하였으나 왕으로서는 그죠, 아직까지 다 용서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얼굴을 보지 않습니다. 23절을 보세요. 요압이 일어나 그술로 가서 압살롬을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오니, 즉 여태까지 그가 했던 모든 것을 덮어 주기로는 한 것입니다. 그러나 24절 보세요. 왕이 이르되 그를 그의 집으로 물러가게 하여 내 얼굴을 볼 수 없게 하라. 그의 집이 중요합니다. 여태까지는 궁전에서 살던 사람이었죠. 다윗 성에서. 근데 그의 집, 이제 궁전에서는 살 수 없게 된 어정쩡한 용서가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어정쩡한 용서 때문에 압살롬은 더욱 이를 갈게 되고, 이제 토요일과 다음 주 본문을 통해서 보면은 이제 음모를 꾸미게 되죠. 자신의 수려한 이미지를 이용하여서 이른바 인자한 재판관이 돼서 다윗 왕에게 갈 필요 없습니다. 저한테 오십시오. 사람들의 마음을 다 훔쳐가지고 음모를 꾸미게 되죠. 이 모든 일의 불씨가 어디서부터 시작된 겁니까? 어정쩡한 용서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본문을 통해서 보면 우리는 압살롬이 회개하였다 이런 말을 전혀 볼 수가 없어요. 그냥 그술 땅에 숨어만 있었지, 다윗 왕은 어떠한 뉘우침의 징표도 보이지 않은 압살롬을 그냥 데리고 와가지고 문제를 크게 만들어 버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리더십을 위해 기도할 때 왜 리더가 어렵고 그를 위해 기도해 줘야 돼요? 몸이 힘들기는 지금부터 이제 인력시장에 자기의 신분증을 맡기고 열심히 일하는 사람보다 리더가 더 편할 수 있겠죠. 그러나 바른 판단을 해야 되기에, 그 판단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기에 지도자가 어려운 것입니다. 이러한 잘못된 리더, 다윗의 미숙한 판단으로 반란의 음모의 불씨가 뿌려지게 된 것입니다. 교회 역사를 보면 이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즉 어정쩡한 용서와 어정쩡한 받아들여짐. 지금 압살롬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것은 교회 안으로는 들어오게 된 것인데 누가 들어온 것이에요? 회개하지 않은 죄인이 교회 안에 들어온 것입니다. 조나단 에드워즈가 바로 이런 문제로 고난을 겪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회개하지 않은 죄인, 신앙 고백하지 않은 성도가 성찬에 들어올 수 없다. 이 원칙을 지킨 것으로 고난을 많이 겪었습니다. 결국 20여 년간 목회하던 곳에서 쫓겨날 수밖에 없게 되었죠. 이것은 2000년 교회 역사 가운데 계속 있었던 문제입니다.
어정쩡한 용서, 어정쩡한 회원 가입 때문에 교회가 더 문제를 일으키게 된 것입니다. 당장에는 이러한 사람들의 영입으로 교회가 힘을 얻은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분명한 신앙 고백을 요구하셨고 용서받은 증거를 보인 자를 참 신자로 인정하기를 원하셨습니다. 더 큰 문제는 뭡니까? 이렇게 어정쩡한 영입, 회개하지 아니한 죄인을 교회로 들임과 동시에 그에게 직분까지 맡기면 더 큰 문제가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 회개하지 아니한 압살롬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회개하지 아니한 표를 그대로 가지고 스스로 선한 재판관이 되어서 음모를 꾸민 것을 볼 때에, 아, 교회의 순결성은 어디에서부터 지켜질 수 있다? 바로 용서받은 죄인이 들어옴으로써 교회의 순결성을 지킴으로써 문제를 미리 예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제가 이 압살롬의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압살롬은 분명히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문제를 일으킨 것입니다. 회개했다는 말이 없어요. 형제를 죽인 거 큰 잘못이지요. 회개해야 되지요. 그러나 하지 않았습니다. 나는 마땅히 할 일을 하였다. 내 여동생에게 그렇게 한 자 내가 심판하였다. 자기가 칼을 든 것은 자기가 하나님 된 것입니다. 심판주로서의 하나님을 믿지 않고 내가 한 거다. 내가. 이제 다윗을 봅시다. 다윗은 어떤 잘못을 범했습니까? 바로 어정쩡한 용서를 행함으로써 불씨를 키운 것입니다. 이 모두를 통해서, 즉 회개하지 아니한 압살롬을 통해서 우리는 먼저 자신의 모습을 봐야 되고 어정쩡한 용서를 행한 다윗을 통해서도 자신을 봐야 됩니다. 첫 번째 압살롬을 보죠. 압살롬은 절대 고개를 꺾지 않았습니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런 꺾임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고 죄 용서를 받고 다시 아들로서 복권되기 위해서는 회개해야 되는데 그러지를 않았습니다. 우리 모든 신자들에게도 이런 마음이 있어야 되죠. 하나님께서 마음을 열어주실 때까지 이러한 고상한 핑계를 대면서 회개하지 않는다면 교회의 회복은 요원한 일이 될 것입니다. 이제 다윗을 봅시다. 조건적인 용서, 불완전한 용서. 우리가 이러한 용서를 보이지는 않았습니까? 그래, 당신하고 얼굴은 마주칠 수 있다. 그러나 용서는 할 수 없다. 마음속에 깊은 독사를 숨겨놓고 얼굴과 얼굴을 대할 때에는 웃을 수 있지만 마음으로는 용서하지 않았기에 안아줄 수 없는 것이죠.
용서를 거부하고 또한 용서받기를 거부한 아버지와 아들을 통하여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모습과 우리 공동체의 모습을 봅니다. 그가 아버지의 얼굴을 보지 못했습니다. 24절 중반을 보세요. 그의 집으로 물러가게 하여 내 얼굴을 볼 수 없게 하라. 이것만큼 큰 벌이 어디 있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용서는 어떻습니까? 우리 주님은 압살롬처럼 회개하기를 거부하는 우리에게 먼저 회개의 영을 불어넣어 주셔서 주님 앞에 몸부림치며 죄 용서를 구하게 하셨습니다. 아버지 앞에 내가 용서받지 않으면 내가 살 수 없겠나이다. 눈물을 뿌리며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회개의 영을 먼저 주셨죠. 그리고 회개하게 하셨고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하셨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주님은 받아주시고 안아주시고 압살롬과 심지어 모세도 보지 못한 주님의 얼굴을 보게 하셨습니다. 이러한 큰 용서, 다윗의 불완전한 용서와는 상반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복귀는 허락했으나 궁전에서의 지위는 회복시키기를 거절한 다윗. 그러나 우리 주님은 우리를 용서하셨을 뿐만 아니라, 즉 그술로 표현되는, 그술로서 상징할 수 있는 지옥에서 우리를 불러내셔서 단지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천국 시민으로 삼아주시고, 아니다, 나의 궁 안으로 들어오라, 나와 함께 먹고 마시는 자가 되라, 우리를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을 통해 두 가지를 꼭 기억합시다. 교회가 순결하게 되기 위해서, 문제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반드시 그가 회개한 징표를 보아야 된다. 그가 뉘우친 것을 보아야 한다. 자신이 죄인인 것을 인정하는지를 보아야 된다. 그가 참람한 죄인이었으나 예수의 피로 구원받았다는 것을 고백을 받아야 된다. 이것이 바로 교회의 순결성을 보장받는 가장 중요한 길입니다. 이것은 참 어려운 길이지만 이것이 바로 교회를 지키는 길입니다. 이거를 지키지 않으니까 예루살렘이 쑥대밭이 되고 다윗이 죄를 무릅쓰고 도망을 가잖아요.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교회는 항상 회개하고 용서받은 죄인들로 북적대야지, 자기의 의를 내세우면서 음모를 꾸미는 압살롬이 한 명이라도 있다면 교회는 큰 문제에 봉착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회개의 징표.
압살롬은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은 반드시 이러한 자들이어야 합니다. 성도는 용서받은 죄인인 것이죠. 두 번째, 우리는 어정쩡한 용서를 베푼 다윗을 통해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 얼마나 큰 복을 허락하셔서 우리를 용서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와 함께 먹고 마시는 자로 세워주셨는가, 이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 아침에 한번 기도할 때 압살롬도 꺾지 않았고 다윗도 꺾지 않은 것을 봅니다. 하나님, 이러한 꺾임을 내게 주셔서 압살롬이 하지 못한 회개 내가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다윗이 행하지 못한 완전한 용서 내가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 이러한 완전한 용서를 내게 하셨으니 나도 지체들을 용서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아량과 넓은 마음을 주시옵소서. 인간적인 마음으로는 할 수 없고 행할 능력도 없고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도 없으나 우리 주님께서 회개의 영을 불어넣어 주시고 관용의 정신을 불어넣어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면 서로 용납하고 용서해주는 공동체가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이렇게 가슴이 넓어진 회복되어진 다윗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오늘 라오스의 푸노이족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라오스 푸노이족에게는 복음뿐만 아니라 의료 선교사가 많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하나님, 라오스 푸노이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우리 오늘 본 말씀 붙들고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라고 원합니다. 절대로 잘못했습니다 얘기하지 않은 압살롬을 통해서 내 자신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설프게 용서한 또한 다윗을 통해 내 자신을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회개하지 아니한 죄인이 교회 안에 들어오고 교회 안에서 어설픈 용서가 행해지는 것이 또한 얼마나 큰 문제를 일으키는지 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연기는 할 수 있으나 마음의 변화는 주님께 달려 있사오니 이 시간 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안에 나의 죄를 크게 보며 아버지 앞에 통회 자복할 수 있는 마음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모든 교우들이 회개와 자복의 영으로 충만하여져 오늘도 아버지 앞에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지극히 미세한 죄악도 극한 반란을 의미하오니 이 시간 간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나를 우슬초로 정결케 하시고 그리스도의 피로 다시 한번 돌아가 주님 앞에 눈물을 뿌리며 주의 옷자락을 붙드는 겸손한 신자들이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어설픈 용서를 베푼 다윗을 통해 우리 하늘 아버지의 놀라우신 용서와 회복을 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나도 그렇게 지체들을 용서하고 형제와 자매를 받아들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연기하며 웃을 수는 있고 사회적인 지위와 우리의 관계 때문에 얼마든지 꾸밀 수는 있지만은 마음으로 용서.